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은 유턴십이라는 수업인데요. 이 수업에서는 이제 저희가 직접 다 무언가를 해내서 무언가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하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머네 영화제에서 부스를 할 예정인데요. 부스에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팔아서 이제 환경 오염에 대한 문제점들과 그 다음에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준비하는 과정에서의 성장, 이렇게 두 가지의 목적을 이뤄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얀소금 입욕제예요.
먹는 건가요? 먹는 건가요?
아니요, 입욕제라서 이제 족욕하거나 그럴 때 이제 넣어서 할 수 있는 거품이 나고 또 이제 색깔도 이렇게 천연 색소라서 이거 레몬 향이에요, 레몬.
어. 네. 네. 음. 아, 오렌지? 아, 레몬.
저희
어, 장인 정신인데? 굉장히 뭔가, 완전, 전문성이, 어, 포장을. 네.
A3.
여기는 뭐예요?
저희는 아이스크림을 판매하는
대박인데? 어떤 아이스크림?
저희 그롤라베어 아이스크림인데요. 이 곰돌이 틀에다가 초콜릿을 녹여서 얼린 다음에 아이스크림 위에 올려서 팔 예정입니다.
오, 중요한 건,
가격은 약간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네, 꼭 사 먹어야 되겠다. 슈쌤 갈 거니까.
우와.
네. 야, 이 틀도 되게 예쁘네. 곰이네. 딱 봐도.
진짜.
잠깐만, 이게 1,000원 다?
아니, 아니요.
아니, 아.
이거 아이스크림 그 한 스쿱에 이거 하나.
아.
이렇게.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그 모양을 올려주는, 아.
네, 하나 올려주고 초코 시럽 이렇게 뿌려주려고.
곰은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아이스크림과 초콜릿의 조합이다 보니까 녹잖아요.
어. 네. 네.
그래서 그 녹는 것을 빙하가 녹는 것을 표현해갖고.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와, 그런 메시지를 담았다는 거야?
네.
와, 눈물 흘리면서 먹겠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녹으면 우리 곰들이 참 살 곳이 없어진다는 그런 마음이, 야, 알겠어요. 화이팅 하시고 토요일 날 만납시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